스포츠경향. MBN 예능 프로그램 돌싱글즈2에 출연해 화제를 모았던 김은영이 연애를 고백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결별 소식을 알렸다. 김은영은 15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에서 아직 내가 연애할 준비가 안 됐다라며 운을 뗐다. 그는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보기로 했다며 남자친구가 내게 해주는 거에 비해 내가 부족하다 느꼈다고 설명했다. 괜찮지는 않지만 혼자서 잘 이겨내볼 거다며 담담하게 말했다. 한 누리꾼이 금사빠, 금방 사랑에 빠지는 사람을 일컫는 말 같다고 하자 인정한다면서도 온전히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때까지 당분간은 소개팅도 받지 않고 최소 3달은 혼자 지낼 거다라고 다짐했다. 남자친구를 성급하게 공개했던 게 아니냐는 누리꾼의 말에는 좀 더 오래 만나보고 공개했어야 하는 게 맞다며 인정했다. 김은영은 좋은 분이었다. 내가 준비가 안 됐던 거다며 자신이 연애할 상황이 아님을 강조했다. 그는 이전에 그분의 존재를 공개했던 만큼 현재 상황도 이렇게 알려드리는 게 그분에게도 예의라 생각한다며 전 연인에 대해 미안함을 내비쳤다. 한편 김은영은 자신이 받는 악플에 관한 생각도 밝혔다. 그는 악플이 너무 심하면 고소도 생각나지만 나쁜 마음을 먹는다고 내게 좋을 게 없다고 말했다. 이어 그분들도 결핍이 있어서 악플을 다는 게 아닐까라고 물으며 악플도 관심이라 생각한다고 덧붙였다. 끝으로 그는 누리꾼들이 보내는 위로와 응원에 감사 인사를 하며 방송을 마쳤다. 앞서 김은영은 지난 7일 자신의 SNS를 통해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밝힌 바 있다. 지난 10일에는 자신의 SNS로 연락한 지 한 달, 진지하게 고백받고 사귄 지 2주 정도 된 남자친구라며 전 연인을 소개해 얼굴을 잠깐 공개했다. 그는 남자친구가 내가 욕을 먹을 때도 팬이라 해 아는 지인을 통해 소개받았다고 말했다. 나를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이해해주는 사람이라며 조심스럽게 알아가고 있다고 고백했다.
황효희 온라인 기자 호이플랫평양.com.